삼권 분립의 원칙이 왜 존재한다고 생각합니까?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한 것이죠. 국민이라는 말은 참 추상적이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나, 내 부모, 내 자식, 내 형제, 내 이웃. 결국 국민이란 말은 어렵고 추상적이지만 나 그리고 우리입니다. 그래서 그 기본권은 당연히 보장되어야 되고 그것이 궁극의 국가의 목적이 되겠죠. 사법부의 권한도 삼권 분립의 당연한 원칙에 따라 견제가 되어야 되는 것은 당연하죠.
네.
사법부만 성역이 아니겠죠. 그럼 사법부의 권한을 견제하는 구체적인 모습을 보겠습니다. 행정부의 경우에는 사법부에 대해서 임명, 예산 편성 등을 통해 하는 것이고, 입법부는 법령을 제정한다든지 예산에 대해서 그리고 임명하는 과정에서 동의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헌법에 다 규정되어 있는 권한들이죠. 저는 여기서 두 가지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사법부에 대해서 입법부가 하는 삼권 분립의 견제장치는 입법작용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구체적인 법원의 판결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것이 명백하다. 그런데 현재의 대법원장처럼 심판이 아니라 플레이어가 되는 모습을 보인다든지 그런 사람이 정점으로 되어 있는 법원 구조, 그래서 국민들의 신뢰를 입은 법원이라면 그 안에서 내가 이 국민이 받은 기본권 침해가 치유되지 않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그 법원에서 치유가 안 된다면 우리가 너무나 거대하게 생각하는 그 삼권 분립의 담론이라는 것은 아름답고 거창하죠. 하지만 국민 개개인, 나, 우리가 받는 그 판결로 인한 기본권의 침해는 영원히 구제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체적인 사건에 있어서 기본권 침해는 거대한 삼권 분립 담론을 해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 개개인의 현실 생활에 직접 영향을 끼치는 재판에 대해서 법원이 아닌 다른 기관에서 스크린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재판소원 아닙니까? 자, 부작용 얘기합니다. 사심제 밖에 할 얘기가 없겠죠. 그런데 아까 나경원 의원께서는 그 정도면은 예산이나 사람이 너무 많이 필요한 거 아니냐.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것이 재판소원을 하는 게 맞다면 당연히 국가가 예산과 인력을 투입해야죠. 국가가 하는 일이 뭐겠습니까? 국민의 기본권 보장이라면 그렇게 작동해야 되는 게 국가인 것입니다. 그리고 대법원까지 확정된 재판이 과도하게 지연되는 문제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않도록 장치를 마련할 수 있어요. 그거는 충분히 입법 기술적으로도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헌법재판소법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이 헌법재판소의 각 소부에서 기각이나 각하하는 제도가 없어요. 헌법소원에 대해서. 그것을 다 전원 합의에 올리게 되니까 이게 굉장히 비효율성이 발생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제도가 고안되면서 그런 것까지 같이 고치면 충분히 해결 가능한 문제다. 아까 말한 첫 번째 시사점. 입법부는 사법부에 대해서 입법작용으로 견제하는 것입니다. 헌법은 헌법재판소가 관장하는 범위에 대해서 전법 제111조 제1항 제5호에서 법률이 정하는 헌법소원에 관한 심판이라고 되어 있어요. 헌법소원의 대상은 법률로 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법률 개정으로 충분히 국민의 기본권을 신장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천착해야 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